거래를 일으키고 금융을 불러와 막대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는 오일 트레이더. 오늘도 울산에서 그 꿈이 영글어갑니다.
유니스트에서 뭐 지금 저 석유 물류 관련되는 트레이딩 과정을 지금 만들어 개설해가지고 하고는 있는 이런 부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어 십칠 년 정도 되면은 이제는 초기의 그런 트레이딩이 발생할 것인데, 만일에 그런 사람들이 어 외국에서 트레이딩하는 사람들이 들어온다 했을 때 그 사람들에 대한 관심도는 굉장히 높아질 거거든요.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학부 과정에 있는 사람들까지 이제는 그 석유 물류에 대한 그런 전문 인력을 키우는 그런 어떤 지원 시스템도 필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웃도시 부산이 발빠른 행보를 보이는 것과 대조적입니다.
부산에 본사가 콩만해 보이네.
부산의 육삼빌딩이라 불리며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부산국제금융센터. 오천오백억 원이 넘는 돈을 투자해 지난 팔월 준공됐습니다.
천천히 돌아가는 거죠.
부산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주목받고 있는 이 건물 안엔 과연 어떤 기관들이 입주해 있는 걸까요? 수출입은행과 무역보험공사, 산업은행 세 개 기관 등 해양금융과 관련한 우리나라 삼 대 해양금융조직이 합쳐진 해양금융종합센터가 눈에 띕니다.
무엇보다도 센터 내 삼 개 기관 간 협업이 매우 용이합니다. 대규모 프로젝트에 대한 원활한 협조 융자 지원이 가능하고 시간이나 비용 면에서도 매우 효율적입니다. 더구나 비아이에프씨 내 한국해양보증보험, 캠코 선박운용 등 관련 기관이 함께 입주해 있기 때문에 단순히 센터 차원의 협업이 아닌 해양산업 전반에 대한 전방위적 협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목을 집중시킨 건 단연 한국거래소인데요. 아이티 강국답게 세계 최고의 아이티 인프라를 갖춘 곳입니다.
영어 명칭은 코리아 익스체인지 케이알엑스. 대한민국의 주식을 매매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곳입니다.
한국거래소는 약 육십여 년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거래소에서는 증권시장과 파생상품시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증권시장의 경우에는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을 구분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파생상품시장은 선물, 옵션 등을 거래하고 있습니다. 현재 파생상품은 부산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삼 년 전부터는 전자상거래 형태의 석유거래 시장도 오픈했는데요. 정유사와 민간거래에 있어 중재 역할을 합니다. 하루 평균 거래량 천오백만 리터. 우리나라 석유 거래의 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거래 규모도 연평균 칠십칠 점 이 퍼센트 증가하고 있는데요. 동북아 오일허브가 본 궤도에 오를 것을 대비해 원유 거래와 파생상품 거래까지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래서 현물시장이 원활히 형성되어야 파생상품 거래도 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 거래소가 운영하고 있는 석유 제품 시장이라든지 동북아 오일허브가 그런 현물시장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북아 오일허브가 구축이 되게 되면은 어, 이를 기반으로 한 석유 제품 선물, 원유 선물과 같은 그 파생상품 시장 형성이 원활해질 수가 있습니다.
울산시도 독자적인 오일허브 금융 시스템 구축에 나섰습니다. 금융 서비스 없이는 동북아 오일허브 성공을 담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싱가포르에 가가지고 싱가포르에 있는 트레이더를 만났을 때 하는 이야기가, 트레이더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제품이 인근에 있기를 원하는데요. 그렇지 않고 여기에 그런 시설이 안 갖춰지면은 싱가포르에서 트레이딩 하는 거나 서울에서 트레이딩 하는 거나 무차별하다는 거죠. 결국은 어 혹시 잘못됐을 때는 어 유럽의 형태, 에이알에이 지역에 탱크 터미널은 있지만 부가치는 스위스에서 창출되는 그런 형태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더불어 관련 파생상품 개발과 금융 전문가 양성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 마련도 준비 중입니다.
그 다른 나라의 경우를 보더라도 그 복수의 거래소가 얼마든지 존재를 합니다. 따라서 이번에 하는 그 석유 거래소 같은 경우는 일단 현물 거래소 위주로 별개의 거래소가 필요할 것 같고, 만약 현물 거래소가 잘 활성화된다면 아, 부산에 있는 케이알엑스뿐만 아니라 울산 지역에서의 현물 거래소를 중심으로 해서 어, 선물이나 옵션, 파생상품 거래소를 어, 새롭게 조성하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울산에서 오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망망대해 위 홀로 우뚝 선 인공섬 동해 가스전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우리나라를 산유국으로 재탄생시킨 동해가스전은 벌써 십일 년째 삼십사만 가구가 쓸 수 있는 가스와 승용차 이만 대를 채울 수 있는 기름을 매일 뽑아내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최초 생산을 이천사 년도 칠월부터 생산을 했고요. 그 지금까지 올린 매출액은 이조 삼천억 원에 저희가 매출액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천십구 년까지 앞으로 사 년 동안 추가 생산할 예정의 그 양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생산 현장과 주거 공간으로 분리된 높이 사십칠 미터, 바다 아래로 백오십 미터 뻗은 튼튼한 구조물은 웬만한 태풍과 지진에 끄떡없습니다. 그렇다고 긴장을 늦출 순 없는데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불을 밝히며 명실상부한 산유국으로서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습니다.
음, 여기가 아무래도 육지와 떨어진 오지다 보니까 저희 근무 조건은 십사 일 근무씩 맞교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일도 휴일도 없이 십사 일 연속 작업을 하게 되고요. 또 야간에도 저희가 설비가 어, 어떤 때 이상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 만약 이상이 발생하면은 저희가 조치를 하게 되기 때문에 항상 긴장감 속에 근무를 하는 여건이고요. 또 아무래도, 어, 가족, 어, 애들이나 부모님 아프실 때 가장 바로 찾아뵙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미 초기 투자비의 일곱 배 이상의 이익을 거두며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는 동해가스전. 이곳에서 생산되는 초경질유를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 밸브를 열자 무색 투명한 초경질유가 끊임없이 쏟아지는데요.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그야말로 양질의 원유입니다.
색깔이 깨끗하게 지금 공정 상태가 괜찮은 편이야. 일반적으로 우리 저희가 저 생산하는 원유는 어, 일반적인 원유와 달리 색깔이 아, 아주 하얗고 어, 일반적인 원유는 가솔린, 등유, 경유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생산하는 거는 가스 중에 아주 그 깨끗한 초경질 원유로서 자동차에도 직접 사용할 수 있는 깨끗한 원유를 좀 생산을 해내고 있습니다.
동북아 오일허브 사업은 단순히 석유를 뽑아내고 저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동북아, 그리고 더 나아가 세계 석유 거래의 중심지가 되기 위한 새로운 도약이자 미래 에너지 주권을 차지하기 위한 희망찬 도전입니다. 반세기 전 울산은 산업도시로의 발전을 통해 국가 경제를 일으키겠다는 불가능에 가까운 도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울산은 또 한 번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더 넓은 시장과 더 많은 이익을 쫓아 움직이는 석유거래 시장의 중심이 되겠다는 기적과 같은 꿈을.
물류 중심지, 거기다 더 나아가서 이제 금융 중심지 어떤 종합적인 트레이딩 시스템을 만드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새로운 이제 금융 산업의 조성하는 기회가 되고, 또 따라서 국민 국가 경제에 이바지할 수 있는 새로운 어떤 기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북아 오일허브를 향해 기적을 이뤄내는 도시. 울산의 도전은 멈추지 않습니다.